와!
와, 피지컬 미쳤다 그냥.
잡고 천천히 내려, 천천히 내려. 어? 밑에 뭐 있을 것 같지 않아?
오오오 오케이 오케이.
어. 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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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자, 여기서 살짝. 야, 나. 어, 오, 오.
아!
아, 가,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니, 문이 닫혔는데 어딜 그냥 가요. 아니, 문이 닫혔다고 아저씨야.
어, 뭐야? 어, 물 없어?
내가 죽었잖아.
아, 너 죽으면 물 없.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오케이, 오케이. 나 믿어.
아, 전판 내가 했으니까 이거 니가 해.
오케이, 보여줄게, 보여줄게. 이 각도 딱 잡아.
오, 좋은데?
천천히 내려가.
붙잡아. 오케이. 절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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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제.
이제 놔, 이제 놔, 이제 놔, 이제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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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어, 나,
이 각도. 가!
아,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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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가라고, 이 새끼야. 아, 길막 존나 해.
어? 난, 나 같이 가.
아, 먼저 가, 먼저 가. 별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이걸 노렸잖아. 이야. 이 각도 딱 잡아. 아!
어, 오케이, 오케이. 휴.
당근 내가 다시 잡을게. 기다려.
어! 아, 진짜. 아, 날 왜 밀어?
나 안 밀었어, 미친 새끼야.
미친 새끼? 일로 와봐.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여각도 해서 당근 딱 잡아.
멈춰.
<laughs>
피지컬. 어! 야! 어.
먼저 가, 먼저 가. 방해하지 말고 먼저 가.
방해다니, 임마. 뭐 해주는 건데.
당근을 잡은 거지, 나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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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어?
잘하는데, 우리? 잠깐 대기.
빨리 먼저 가, 먼저 가. 걱정하지 마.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아, 야, 야, 잘하는데, 우리?
커리.
점점 합이 맞아가고 있어. 일단 내가 가볼게. 어, 야, 야, 뒤, 뒤, 뒤.
야, 저 왼쪽 뒤, 왼쪽 뒤.
내가 볼 땐 얘를
밟아. 아, 여기서 발. 자, 잘 봐, 잘 봐. 여기서
여기로.
발.
아, 비켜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비켜봐, 비켜봐.
아, 진짜. 아, 방해 좀 하지 말아봐. 아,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나 먼저 나.
안 나?
먼저 나. 먼저 나.
나 진짜 안 나.
먼저 나.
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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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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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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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자, 오케이, 오케이. 야, 진짜 한 번, 한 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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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여기서 이렇게 밟고
근데 이렇게 봐봐.
지금, 지금,
왼쪽에 없어.
지금,
자, 여기서.
지금, 지금.
어, 어?
근데 뭐 없는 것 같은데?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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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뭐 없어, 뭐 없어. 야, 여기서 당근, 여기 있어, 당근 여기 있어.
진짜 확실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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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으! 아,
어, 어, 게임 1분 19초 했는데. 어, 뭐야?
이거, 야, 당근 네가, 아, 내가 가줄게.
아, 걱정하지, 걱정하지. 아, 진짜.
<laughs> 아, 너 먼저 출발하라고.
아, 야, 네가 범인이야, 그냥.
너 먼저 출발하라고.
어, 좋은데? 지금. 빨리 와. 자,
가는 중, 가는 중.
그래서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여기서 이거 잡아.
잠깐만,
아, 진짜 범인, 아. 어, 범인이야, 너 진짜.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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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기서.
이렇게! 잡아!
<laughs> 아니, 저기야, 좀 빡세.
아, 그냥, 아, 기다려봐. 내가 지나갈게. 돌아가. 아, 이 각도. 봐봐, 여기서, 지금 여기서. 아, 여기서? 이렇게. 잡아.
오! 오케이, 나 그럼 건너갈게.
그리고, 이렇게.
난 그냥 건너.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잡아! 쟤를 잡아! 쟤 잡아!
영자! 영자!
<laughs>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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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버텨, 버텨, 버텨.
오케이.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잠깐만, 잠깐만. 좀만 기다려.
어?
아, 괜찮아, 괜찮아. 목숨보다 중요한 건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아, 잡으라고. 아니, 때리지 마!
잡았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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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어!
놓쳤어.
아, 예, 예. 여기서? 여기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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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서? 여기서?
<laughs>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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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잡고, 놔봐, 놔봐. 다리 힘 풀어, 다리 힘 풀어.
났어, 났어. 풀었어, 풀었어. 아, 풀었어. 잠깐! 풀었어, 풀었어.
기다려, 기다려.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laughs> 다리 힘 풀어.
어, 오케이. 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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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
야, 밑에 길 있는 거 같지 않아?
어?
아이씨.
<laughs> 없네. 어? 야, 당근 가져와.
아, 진짜 제발.
도와줘야 되냐?
아, 이 각도. 아, 나 진짜 개고수인데?
야, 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진짜 좋은 생각이 났어.
오케이.
내가 잠깐만. 네 다리를 잡는 거야.
어, 잠깐만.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발차기 하지 마, 발차기 하지 마. 굴러 그냥.
그런 중.
이거야. 이거 피해, 이거 피해. 야, 우리 무거워서 안 튕겨, 무거워서 안 튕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이스.
아, 이거야, 이거야. 가래.
좋은데?
야, 기다려. 잡아, 잡아. 일단 잡아. 다리 먼저 잡고.
아, 그냥 나 혼자 지나갈게.
내가 볼 때 그거 밟으면 안 돼. <laughs> 내가 밟을게.
어.
당근! 당근. 잡았어, 당근 잡았어, 당근 잡았어.
아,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간다, 먼저. 아, 오, 오.
어? 당근 잡았어, 당근 잡았어. 나 잡지 말고, 나 잡지 말고.
가자! 가자!
나 잡지 마, 나 잡지 마.
어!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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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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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세워, 세워, 세워. 오케이, 오케이. 나 왔어.
오케이. 너만 오면 go, 너만 오면 go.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어!
어. 너만 오면 go, 너만 오면 go.
아, 나 개빨라, 지금. 와!
너만 오면 go.
왜?
아, 여기 문이 있어.
문 없었어. 무슨 소리야?
아, 진짜 이걸 바닥에 떨어지냐.
아, 니 이제 빠지기만 해라.
<laughs> 난 여기 빠져서 못 올라가는데?
이렇게? 이렇게! 그럼 미치겠다. 자꾸 뛰어. 아, 언제 오는데?
아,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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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서 이렇게.
빨리, 빨리! 살려, 살려, 살려.
여기서 튕기면서 여기서 한 바퀴 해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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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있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렇게 해서 여기서 잡아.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 나 가만히 있어.
놔, 놔. 놔, 놔, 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꺼내는 중이야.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올라가. 오케이.
가만히 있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가. 아.
이렇게.
이렇게. 나 지금 개빨라. 네 앞에야. 여기 조심, 여기 조심.
괜찮아, 괜찮아.
여기만 오면 go야. 여기만 오면 go야.
살짝, 살짝.
여기만 오면 go야.
와!
아! 나이스.
별거 아니야.
야, 이거 몇 레벨까지 있냐?
오케이, 가. 어?
나 잡아, 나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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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거야, 이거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어.
죽었어, 죽었어?
아니, 나 다리에 피났어, 너 때문에. 나 어제 오토바이 사고 나가지고 지금 다리에 피나는 거.
이렇게.
야, 점프가 안 돼, 점프가 안 돼.
아, 거기 마.
아, 진짜로.
아, 그래, 그래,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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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 잡아줘, 잡아줘.
니가 날 잡아, 니가 날 잡아.
오케이, 오케이. 어, 된다.
잡았어? 되네.
빨리 와, 빨리 와. 별거 아니야.
불러. 아, 불러, 불러, 불러.
당근 잡았어.
확실해?
이미 잡았어, 이미 잡았어. 어, 나 널 잡았는데?
반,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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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당근 잡았어, 당근 잡았어. 당근 잡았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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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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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 가.
<laughs> 네가 잡고 있는데 어딜 가?
아, 나, 아, 야, 야, 잠깐만, 자, 내 뛸게, 내 뛸게.
어? 뛰고 놔. 아, 어? 야, 너 거기 있어봐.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놔봐.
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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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놔봐, 놔봐. 아니, 놓으라고. <laughs>
절대 안 되지. 가치가 있냐, 나.
놔! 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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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아, 대기해야지. 자, 둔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난 왔어. 너만 오면 고. 야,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봐.
어, 잠깐만, 잠깐만.
잡아. <laughs> 됐다. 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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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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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기다려봐. 잡아줘. 다시 데리고 가, 데리고 가.
가, 가, 가.
<laughs>
아니, 무거워, 이렇게. 어, 그거.
야, 아, 근데 야, 나 잡아봐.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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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우리 무거우면 아까 점프가 안 됐단 말이지. 어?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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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거 피 묻었어. 우와!
오. 자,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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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됐다.
가자. 가자. 오케이, 난 들어왔어.
어, 나 들어왔어.
오케이. 여기 힘드네, 슬슬.
맵이 바뀌었어, 맵 바뀌었어.
오! 오케이, 아, 오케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얼음 확인, 얼음 확인. 이거 잡아지나? 에, 잡아진다.
오케이, 오케이. 아,
아이, 넘어왔어, 넘어왔어.
아, 피지컬로 그게 안 돼?
넘어왔잖아.
뭐야? 아, 렉.
네 앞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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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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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점프해. 어, 뭐야, 밑에 길이 있네?
오케이.
어.
가, 가. 별거 아니야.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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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야, 붙은 상태로 가, 붙은 상태로 가.
오케이, 오케이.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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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laughs> 내가 볼 때 역대급 빨랐다.
오케이.
39초면.
어?
봉 뭐지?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어디 갔어? 아, 놓고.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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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갔어. 아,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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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나 힘 빼, 힘 빼. 야, 이제 니가 힘 줘, 니가 힘 줘.
아, 힘 줬어.
피 나잖아, 피 나잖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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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났어, 났어, 났어. 오케이, 오케이.
야, 이제 내 밑에 뭐 있거든?
아, 없었어. 아, 우리 아까 밑으로 갔잖아.
아, 그런가?
아닌가?
어, 근데 뭐, 잠깐, 잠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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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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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오!
난 살았. 아, 야, 이걸 죽냐?
아, 진짜. 아, 네. 내한테 위에 당근 있다, 저거.
위에 당근이야?
아, 내, 삐 나와, 삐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날리려고 날린 거 아닌데.
점프! 아, 나 죽었어.
어? 아, 진짜.
이거 어려워.
쉬워. 어려워, 어려워.
살아오면 돼, 살아오면 돼. 너만 오면 뭐야? 뭐야, 너 왜 나 잡고 있어?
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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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니가 잡고 있어, 니가 잡고 있다고.
오케이.
여기 잡아. 야, 나 밟고 올라가. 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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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당근하긴, 당근하긴.
가, 가, 빨리 가.
여기서 어떻게 가, 이 미친 새끼야.
와, 이걸 또 죽어?
아니, 당근 못 먹을 바에 죽는 게 낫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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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밀어. 와!
뭐야?